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조금 듣기 불편하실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비록 시딩으로 받았지만 진심으로 열심히 써본 트러블레스의 제품들을 가져왔는데요. 트러블레스는 쉽게 성나는 피부를 위해 제이 차 세계대전 때 군인에게 처방되었던 상처 치유 식물에서 영감을 받은 브랜드라고 합니다. 묘하게 브랜드 스토리도 재밌고 특히 토너 패드에 호기심이 생겨서 냉큼 받아보게 되었는데 전 제품을 주시더라고요. 정말 영광입니다. 제품들을 쓰면서 찾아보니까 제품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더라고요. 대체적으로 각질 관리 및 모공 케어에 초점이 맞춰진 제품들이었고요. 트러블레스의 핵심 성분이라는 피토머시 A라는 성분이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목 상태가 많이 좋지 않은 만큼 최대한 간략하게 사용 후기를 말씀드려 볼게요. 죄송해요. 처음 써본 제품은 제일 궁금했던 패드, 트러블레스 클리어 토너 패드입니다. 요즘 토너 패드에 푹 빠져 있어서 여러 브랜드의 다양한 패드들을 써봤는데요. 이 토너 패드는 각질 정돈이랑 진정, 수분에 집중된 패드더라고요. 에센스가 꽤 많이 들어있는 편이어서 사용 전부터 엄청 촉촉하겠다 싶었는데 써보니까 정말 촉촉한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 순간적인 수분감이 아니라 수분 지속력이 꽤나 좋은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피부결을 부드럽게 케어해주면서도 피부에 수분감을 많이 부여해주는 듯한 느낌의 패드여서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을 것 같은 패드였고요. 시원하게 닦이면서도 수분감이 좋고 각질 제거 성분과 모공 청소에 도움을 주는 특허 성분도 들어있어서 피부결 및 모공 케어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은 패드였어요. 함께 일하는 친구도 써보고서 좋은 것 같다고 하는데 저와 동일하게 수분감이 잘 느껴지는 패드라는 피드백을 받았고요. 얼굴을 닦아낸 다음 패드로 얼굴을 톡톡 두드려주면 수분이 층층이 흡수되는 느낌이 들면서 다른 걸 바르지 않아도 촉촉한 느낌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개운한 느낌이라 겨드랑이를 박박 닦고 싶은 마음마저 생긴다는 말도 해줬습니다. 토너와 에센스의 장점만을 모은 마일드 클리어 토너 에센스. 토너 패드에 관심이 더 많아서 토너는 좀 더 뒤에 사용해보게 되었는데요. 사용해보자마자 개운하다는 느낌이 강하게 온 토너로 쓰자마자 이거다! 이 토너가 내가 찾던 바로 그 토너다 싶더라고요. 맑은 물제형으로 손에 덜어 직접 발라주기도 좋았고 화장솜에 덜어 피부결을 닦아주기에도 좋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청량감이나 산뜻함 정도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으로 수분감 역시 모자람이 없는 느낌이어서 여름용 스킨케어로도 좋고 상당한 호감을 느꼈던 토너였어요. 아침에 사용하면 세상 그렇게 개운할 수가 없더라고요. 같이 일하는 친구는 이 토너가 가벼운 느낌이라 좋기는 한데 패드에 비해 수분감이 조금 약한 것 같다고 했는데요. 이 부분은 저 또한 동의하는 부분으로 수분감만 봤을 땐 토너 패드 쪽이 더 좋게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좀 더 깊은 수분감을 원한다면 패드를, 산뜻함을 원한다면 토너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쓰다 보니 대용량이 간절해지는 트러블레스 클리어 젤크림. 아무래도 스팟 젤이기 때문에 정말 국소 부위에만 써야 하나 고민이 많았는데 같이 일하는 친구는 얼굴 전체에 그냥 로션처럼 발랐다고 하더라고요. 평소 피부 고민이 자주 생기는 친구였는데 이것만 바르면 다음날 아주 그냥 고민이 싹 다 해결돼 버려서 이거 왜 대용량 없냐고 그러더라고요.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 역시도 얼굴 전체에 다 발라봤고 실제로 고민 해결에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저 역시도 내심 대용량을 바라게 되는 제품 중 하나였습니다. 솔직히 진정 효과가 한 방에 보이는 점도 신기했고 무엇보다 발림성이나 수분감, 향조차도 마음에 드는 제품이어서 개인적으로나 친구의 의견으로나 대용량 완전 희망합니다. 써보려고 열자마자 너무 신기했던 인비저블 플러스 스팟 패치. 패치를 보자마자 생김새가 다른 패치들과는 너무 달라서 신기했는데요. 패치는 언제나 떼어낼 때 스트레스가 있었는데 이렇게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서 떼어내기 쉽도록, 붙이기 쉽도록 고안되어 있더라고요. 상당히 얇은 두께감을 가지고 있는 패치로 붙였을 때 정말 티가 하나도 안 나 보였는데요. 데일리 스팟 패치로 소개되고 있는 만큼 확실히 패치를 붙인 뒤 베이스를 해줘도 티가 잘 안 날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은 인비저블 플러스 스팟 패치 더 클래식 제품이고요. 스팟이 터진 직후 분비물이 많을 땐 인비저블 플러스 스팟 패치 더 시그니처도 좋다고 해요. 더 클래식보다 아주 미세하게 좀 더 두께감이 있는 제품으로 나이트 케어에 좋다고 하는데요. 저는 두 제품 모두 나이트 케어용으로 써봤었어요. 두 제품 모두 진정 및 고민을 가라앉히는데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었고요. 패치도 진짜 다양히 써봤는데 솔직히 지금껏 썼던 패치 중 손에 꼽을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에 마이크로 포인트 패치라는 제품도 있었는데 이건 양이 현저히 적더라고요. 당황스러울 정도로 양이 적어서 왠지 쓰기도 아깝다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이제 막 올라오려고 하는 부분에 붙여보니까 다음날 바로 가라앉은 모습을 보여서 와, 이 제품도 엄청 좋네 싶었습니다. 이 제품은 아쉽게도 손잡이 부분은 없었는데요. 진정 속도나 사이즈로 봐서는 왜 이렇게 양이 적은지, 왜 가격이 다른지도 이해가 되는 부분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아침 저녁으로 써본 트러블레스 facial 클렌저 그리고 마일드 젤 클렌저. 처음엔 facial 클렌저만 써봤는데 사용감이 상당히 개운하고 뽀득한 느낌이더라고요. 마일드 젤 클렌저는 아침 세안용으로 사용해봤는데요. facial 클렌저가 거품이 조밀하고 세정력이 좋고 사용 후 뽀득한 느낌이라면 마일드 젤 클렌저는 거품이 성긴 느낌이고 마일드한 세정력을 가지고 있어서 밤새 쌓인 노폐물이나 먼지 등을 닦아내는데 좋은 것 같더라고요. 두 클렌저 모두 만족스러웠지만 젤 클렌저의 경우 거품이 생각보다 잘 닦여나가지 않는 것 같아서 조금 불편했고요. facial 클렌저는 아주 그냥 얼굴에 있는 모든 노폐물을 내가 싹 가져가 버리겠다는 느낌의 사용감을 <laughs> 가지고 있어서 개운하게 세안하고 싶은 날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같이 일하는 친구 역시도 뽀득하게 닦이는 느낌이 좋다 정도의 언급으로 기초 제품들의 효과가 워낙 한눈에 보여서 그런지 클렌저 사용 후 드라마틱한 효과를 와닿게 느끼지는 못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컨디션만 좋았어도, 아니 목소리만 제대로였어도 찐텐으로 신나서 말했을 텐데 몸 관리를 못해놔서 너무 아쉬워요. 트러블레스 제품들을 처음 접했을 때는 다소 생소한 느낌이 있었는데 모두 사용해보고 나니까 전반적으로 만족감이 상당히 높은 브랜드이자 제품들이더라고요. 솔직히 써보기만 하고 딱히 뭐 언급을 하거나 영상에 노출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었는데 이거는 이 제품들은, 이 브랜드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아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에서 저는 토너 패치 특히 추천드리고요. 피부 고민이 심해요? 막, 막 그래요? 그러면 패드, 젤크림, 패치 꼭 챙기세요. 아니 그리고 팩도 좀 만들어주세요. 제발요. 앞으로 또 어떤 멋진 제품들이 나올지 너무 기대되는 브랜드고요. 그래서 기대감을 잔뜩 안고 향후에도 열심히 팔로우하고 있겠습니다. 막 아부하려고 딸랑딸랑 이러는 게 아니라 진심 가득한 컨텐츠니까요.
부디 꼭 토너랑 패치는 제발 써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시 골골대로 물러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건강한 목소리로 꼭 만나뵐 수 있기를 바랄게요. 조태꾸알 잊지 마시고요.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